2, 1.
타로 앞으로 하지. 송사님 조심. 도발, 도발. 도발. 바닥.
4, 3, 2, 1.
야, 이럴 때 관문 있으면 타. 빨리 타야지, 빨리. 빨리 타야지. 늦잖아. 그니까 바닥 생기자마자 바로 타야 되는데 그렇게 하니까 이미 바닥이 지저분하잖아. 응? 옆으로 간 다음에 깔리잖아. 바로 관문을 탔으면은 옆으로 깔리는 과정이 생략되잖아. 이번 테스트 좀 빨리 됐습니다. 바닥이 또.
4, 3, 2, 1.
스턴 제가 볼게요, 이거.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그럴까. <clears throat>
조심해.
레이저. 양쪽 때 밀리니까 옆에 좀 뒤로 좀 자리 좀 확보 좀 해줘요. 이럴 때가 굉장히 좀 위험한 타임입니다. 근들분들. 근들이 바닥 두 양쪽 걸렸을 때는 자리를 또 갈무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비껴주고 또 지나가고 이런 식으로 약간 좀 평소 좀 다른 무빙 하셔야 됩니다. 자, 넘어갑니다.
4, 3,
잘 됐습니다, 이번에.
너무 멀리 있습니다.
자, 나올 때 조심하십니다. 자, 선생님 나갈 준비하죠, 선생님 이제. 좋습니다. 깔끔합니다. 도발했고요. 네, 큰 줄도 굉장히 잘 됐습니다. 거의 best try. 자, 지금부터는 바닥 잘 깔고, 자, 또 악사 쪽입니다. 자, 지금부터 중요한 거는 PDL이 너무 밀리면 안 됩니다. 이제부터는 잘 판단해서 자기 쪽에 피가 좀 몰린다 싶으면은 반대쪽에 딜을 많이 못하니까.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자, 이쪽 건 다 마무리 됐고, 어느한테 가죠?
4, 3, 2, 1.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캐스터분들은 도트 박을 때 타겟팅 누군지 한 번씩 확인하시면서 스턴을 지원을 해줘야 될지 딜을 좀 더 밀어줘야 될지 판단을 좀 하셔야 됩니다. 자, 또 밀리 타르다. 전방 조심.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오, 너무 위험하지 않아? 이거 누가 이거.
4, 3, 2, 1.
아주 깔끔합니다. 자, 바닥 한번 더 깔고 가자. 이거는 딜 좀 밀려서
조심해.
바닥. 자, 그 근딜 쪽 누구 신중가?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가는 과정에 조심. 자, 반피아 깝산 죽는다. 구사 뜬 것 같은데 깝산이 오늘부터 맞아. 신주. 봉화를 나를 안 박아야 될 것 같은데. 자, 왼쪽 좀 붙자. 신주. 신주 왼쪽 좀 붙어줘. 자, 러블리 슬슬 지금부터 좀 1좀 봐주는 타이밍. 자, 지금부터 이제 나갈 준비 해야 됩니다. 작은 사람들. 자, 신주 이번 거 커진 거 지나고 나가야 돼. 신주 나갈 준비하고, 자, 신주 나가고, 자, 재밌게 올렸습니다. 발투 도발했고, 잠깐 집중. 자생 좀 할 타이밍. 좋습니다. 자, 블러드.
조심해.
자, 2기간 때도 똑같이 됩니다. 블러드 때는. 블러드 딜이 좀 남는 편이니까 집중. 큰 줄 너무 늦게 잡히면 안 됩니다. 러브니까 스턴 박아둘게요.
너무 멀리 있습니다.
깝사님 케어. 스턴 한번 더. 이거 피 잡아줘요. 누가 양꾼 이런 거는. 좋습니다.
조심해.
자, 피가 또 수사 쪽으로 갑니다, 이거.
3, 2,
자, 정배. 저거 잡아줘야 됩니다, 양꾼. 스턴 막으면서. 자, 깜본 쪽에 피 하나 가고. 좋습니다. 자, 생성물량 한번 확인해봐요. 자, 흡사 한번 올리겠습니다. 도발했고요. <clears throat> 자, 피감 박으시고. 자, 깜본 위험합니다.
자, 주변 스턴기 활용해야 됩니다. 자, 레이저 바닥 35%. 한 명 죽으면 터집니다, 이거. 자, 하나 망설님한테 가고. 좋습니다. 슬래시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자, 마무리. 죽으면 안 됩니다, 이거. 딜 좀 로스하더라도 안 죽게 하세요.
3,
자, 타로 제집게 왔을 거야.
1.
어우, 수고했습니다. 야, 일기노스 생각보다 졸라 빨리 잡지 않았냐? 그치? 광포 1,000원 거 잡았네. <laughs> 일기노스 걱정을 개많이 했는데 결국엔 죽탱 없이 굉장히 빨리 잡지 않았습니까? 그치? 그니까 굉장히 빨리 잡았어. 신발? 신발 필요 없지만 치유 신발이네? 야, 이거 좋네. 이게 치유야, 이거?
광선 투사를 조정합니다.
치유 신발에 홈트로에 써야겠다, 이거.
명중률을 높이려면 대상과 인접해야 합니다. 후속 가동을 진행하기에 동력이 부족합니다.
러블린 홈 손목.
이 말을 해석하자면 기회는 단 한 번뿐이란 얘길세. 느조스와 근접할수록 명중 확률도 커지지.
신주 장신구 좋은 건가, 저거? 가죽 아즈라이트 어깨.
알겠다, 마마. 늦었어. 아제로스와 아버지에게 저지른 잘못의 대가를 치를 거다.